중국 유학 시절 뉴스를 보던 중 대통령 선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공부하고 있던 중경시에는 한국 영사관이 없었습니다.
Angel wings in the sky tonight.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소중한 한 표를 포기할 수 없었던 저는 같이 공부하던 친구들과 함께 학교의 양해를 구하고 기차로 약 16시간 거리에 있는 서안시로 향했습니다.
I'm sitting on a rock and watching heron fly. Feet in the water, Alpha way.
장거리 열차를 타고 가는 여정은 처음인지라 다소 지치기도 했습니다.
It has been such a beautiful
하지만 국민의 권리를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day. A beautiful day.
간단하고도 어려운 선거, 단순하지만 책임감 있는 선택, 우리의 미래를 위한 나의 소중한 권리입니다.
I'm waiting for the stars to show. I'm waiting for the fire to glow. Feet in the water, Alpha sleep.